증상입니다. 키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키 버튼을 잘 보세요. 불은 이제 들어오죠? 근데 계기판은 없고 키는 현재 여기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현상입니다. 자, 시동 버튼을 전원을 누르세요. 이렇게 돼 있죠? 네. 비에스엠의 모든 것을 지금 눌렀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은 클러스터 모듈가 응답이 없다고 나오죠. 자, 시간적 캔으로 나옵니다. 칼럼에도 CAN bus CAN error 이렇게 나오죠. 자, 정답이 뭘까요? 전원 분배가 되지 않으니까 모든 것이 통신 불량으로 뜨죠. 예, 우리 종삼씨 이 어려운 것을 어떻게 해결했을까요? 자, 그러면 답이 뭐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답은 바로 이 와이퍼 모터에 있습니다. 와이퍼 모터 잭을 빼고 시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이퍼 모터 잭을 빼고 정상적으로 걸리죠? 네, 고맙습니다. 바로 정답은 와이퍼 모터였습니다. 종삼씨 고생하셨습니다. 다같이 큰 박수입니다. 짝짝짝. 정삼씨는 어떻게 해서 이 내용을 알았는지 내용을 써놓은 것을 한번 읽어보십시오. 제가 조금 현상보통 점검하는 방법 그래서 이렇게 쭉 해서 조치 결과까지 쭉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현상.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것이 있죠. 자기 집 고장 코드를 정확히 보고 고장 코드가 변동이 있나 없나, 수시로 바꿔진 게 있나 없나, 이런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걸렸는데 시동을 끌려고 했는데 시동이 안 꺼지더래요. 안 꺼지고 깜빡이도 깜빡이는 이제 전조등이 지 멋대로 그냥 자동으로 켜졌다 켰다 그러고, 이제 여기 사업소 들어갔을 때는 시동은 일 차적으로는 걸렸는데 그 시동 오프 한 다음에 그 다음부터 이제 전원 이동이 안 돼요. 한 수십 번 하다 보면 어쩌다 한 번씩 또 시동이 걸리고, 근데 이제 그 전에 뜨는 게 핸들 잠김 점검이라는 메시지가 먼저 떠요. 그래서 일단은 이에스씨엘을 먼저 교체를 해봤는데 그 이제 핀 코드 자체가 이제 입력이 안 되더라고요. 그 캔 라인 쪽을 다시 이제 자기 진단하면서 아이피엠 쪽에서 계속 창을 자기 진단 코드를 계속 보고 있다 보니까 이씨더블유가 계속 고장 코드가 갱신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씨더블유 쪽 커넥터를 확인하면 커넥터는 정상 체결인데 커넥터를 빼니까 이제 그때부터 이제 모든 게 이제 정상으로 들어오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자동, 그러니까 간혹 저희가 자기 진단하면서 아이피엠이나 이렇게 보고 캔통신 보고 그럴 때 이제 그냥 한 번만 보고서 이렇게 넘어가는 경우가 많은데, 요런 사례가 있는 거 보면은 이제 그 자기진단을 걸어놓고 계속 어떤 게 갱신이 되는 게 있는지 그것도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모터 내부적인 불량.
내부에서 통신 라인 쪽에 문제가 생기니까 걔하고 계속 통신하면서 이제 계속 갱신을 시키는 거예요, 계속. 이씨더블유가 과거 고장이었다가 한참 있다가 다시 현재 고장으로 다시 갱신이 되고, 그래서 또 과거 고장으로 넘어가고. 그러니까 그런 것도 유심히 봐야 될 것 같아요.
시동, 시동.
그 이씨더블유가 그게 텔스캔상에 떠 있는 거야?
아이피엠에도 뜨고 그 자기진단 상에서도 이씨더블유가 있어요. 전자식 와이퍼. 예.
내용이 그 많은 이렇게 내용 중에도
예.
그러니까 이제,
총 아이피엠에서 열네 개인가 떠요. 고장 코드가. 열네 개 다 캔 통신 관련해가지고 열네 개가 뜨는데 이씨더블유만 계속 갱신이 돼요. 몇 분 단위. 오 분, 오 분, 육 분 단위로 얘가 다시 뜨는 거예요, 또.
갱신된다는 게 뭐야? 바뀌어? 수거해도 뜬다고 수거해도 그놈만?
음. 그놈만, 딴 거는 과거 고장으로 뜨고, 처음에는 걔도 과거 고장이었었어요. 근데 얘가 한, 계속 지켜보다 한 오 분, 육 분 지켜보니까 얘가 다시 갱신이, 갱신이 되더라고요. 현재 고장으로 넘어왔다가 다시 과거 고장으로 가고. 그러니까 그런 것도 다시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냥 걸어 놓고 계속 지켜봐야 될 것도 있어요. <laughs> 캔통신 라인은.
음, 그래, 대부분 이제 캔통신 같은 데 보면, 그게 우리가 배선 어스 불량이라 뭐 접지 이런 거는데, 사실적으로 이렇게 단품 불량이 있을 경우에는 이런 것도 그 점검하는 방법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서비스 데이터라든지 자기진단 코드가 혹시 움직이는 거 없고 현재 과거 이렇게 수치로 바뀐다 그러면 그쪽을 먼저 의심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어려운 거 해갖고 하여튼 고맙습니다.